언니야, 어젠가 그전가 누가 댓글로 라이딩을 할 때 선크림을 바르지 말래. 바르지 말고 화상을 존나 입은 다음 화상연고를 바르는 <clears throat> 컨텐츠를 올려줘요. 그리고 선크림 바르는 방법을 또 알려주라고 하더라고. 선크림 바르는 법을 알려줄게. 지금 뭐 선크림은 없지만 잘 봐봐. 자, 고글을 쓸 거 아니야? 고글을, 아씨, 여기 이렇게 보여? 이렇게? 이렇게 이 고글 라인 그대로 이렇게 해갖고 탄 건데 확실히 고글이 자외선 차단이 잘 되긴 하네. 이렇게 보이지? 그래서 선크림을 바를 때, 면상 바를 때는 요 튀어나온 데들을 잘 발라줘야 돼. 요 콧등, 그 다음에 요 광대, 요 광대, 얘가 제일 많이 타. 여기를 존나게 이렇게 연지곤지 존나 해주고, 여기도 존나 해주고, 그리고 요 고글 라인 따라서 프레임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발라줘. 그 다음에 당연히 전체도 다 발라야겠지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요 윗입술, 요 입술 테두리 여기도 하고, 만약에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입술까지 발라. 입술도 타. 그리고 많이들 놓치는 게 뭐냐면은 요 목 뒤에, 목 뒷덜미, 뒷머리 아래 여기도 해줘야 되고, 만약에 나시 같은 거 입고 탄다 <clears throat> 민소매, 그럼 여기 어깨 뒤쪽, 어깨 뒷면 등 겹치는 그 팔 노출된 부위, 거기도 해줘야 돼. 거기가 등판 쪽 뒤쪽에서 햇빛 받아 보니까 직사광선 계속 봐버린다고. 거기가 심각하게 다 평상시에 노출을 많이 안 하는 부위라서 데미지 오져버려. 이것도 뻔한 거지만 이 팔 라인 따라서 요 상완이랑 전완 쪽 해줘야겠지. 윗면 햇빛 받는 면, 그 다음에 요 허벅지 바지 라인 여기서 요만큼, 뭐 물론 여기도 해주면 좋은데 여기 특히 요 두 부분이 데미지 제일 많이 간다고. 여기 해주면 되고, 선크림은 그렇게 바르면 돼. 요 선크림 그냥 대충 발라. 아휴, 뭐 100년 1000년 사냐, 그냥 대충 살다가 대충 늙어 뒤지면 되는 거지 뭐. 이 새끼는 이름이 봉순이야, 봉순이. 이 봄에 주워가지고 왔는데 존내 순해가지고 봄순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. 근데 발음이 힘들어가지고 그냥 봉순이가 됐어. 이 새끼 말티즈고. 자냐? 잠이 오냐? 아, 이 새끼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이제 팔뚝이 껍딱 다 까지고 막 화상 입어가지고 지금 막 좀 아프대. 그래가지고 우리 후자 언니 팔뚝에다가 화상 연고를 아주 좋은 걸 내가 이렇게 좀 발라줬는데 <clears throat> 설명서에 보니까 두껍게 바르라고 하더라고. 발랐는데 자주 쓰는 게 아니니까 감이 좀 안 와갖고 뭐 하여튼 넉넉히 발라줬거든. 이제 그 화상연고 바르는 거 <clears throat> 한번 보여줄게. 봐봐. <laughs> 동영상이야.
뭔 동영상이야 이 씹새끼야. 뭘 쳐 웃어 이. 어? 삐졌어? 아 사진 찍으라고 이 미친놈아.
아, 찍었어.
찍고 있어?
응.
저 찍지 말고 이 개새끼야. 뭐? 뭐? 팩 발라 그냥 확. 씨발 가늠없이 발라놨냐. 미친 또라이 새끼 아니야. 아 찍지 마 이 미친 새끼야. 왜? 씨발. 야 선크림도 이렇게 안 발라 미친놈아. 네가 선크림 바르듯이 바르.
<laughs> 아니 마침 유튜브로 이거 화상연고 바르는 거랑 선크림 누가 올려주라 그랬는데.
올려라 올려 씨발년아. 개보지 같은 년아. 씨발 새끼. 존나 얼차가 없네 진짜.
얼굴 모자이크 해줘?
됐어 씨발. 하 씨발. 존나 어이없네. 아 사진 찍으라고 미친놈아.
찍었다고?
아 이거 씨발 이거 약속 시간 맞춰갖고 이거 마르겠냐?
<laughs> 마르지 그럼. 지금 몇 시인데?
지금 5시지. 나 7시.
그래요. 1시간 반 남았구만.
1시간 반밖에 안 남았냐?
<laughs> 어.
지금 몇 시인데?
5시 반. <clears throat>
아 이거 진짜 이거 화상영어 맞냐?
어?
아씨
뭐야 화상연고라니까.
이거 확실해?
<laughs> 어.
씨발. 아니 화상 아닌데 이거?
<laughs> 그건 뭐야?
그냥 껍데기 벗겨진 것 같은데?
<coughs> 어?
껍데기 벗겨진 것 같은데?
아, 이미 다 벗겨놨은 게 그지 껍데기가.
오지마 미친놈아. 아 존나 짜증나네 이거.
아, 인간이 처음이야 미친놈아. 아 씨발.
아, 배야.
존나 이상한데?
아, 존나 비싼 거라고.
아 비싼 뭐해 미친놈아.
존나 좋은 거야.
아 씨발 존나 부끄럽는데.
여기 있던 그 약국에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거였어 이거.
뭔데?
비아핀? 아, 근데 여기 써있어.
존나 그 벤조카인 그런 거 아니지?
두껍게 바르래, 두껍게.
벤조카인 그런 거 아니지?
그 화상이나 상처 부위에 약물이 과량 존재하도록 반복해서 바르래.
아 너무 씨발 이거 오남용 아니야 이거?
어?
오남용 아니야?
뭐 오남용이요. 매뉴얼대로 한 거야. <clears throat> 근데 좀 많이 한 것 같긴 하다. <laughs>
아 씨발 진짜 존나 짜증나. 흡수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예?
흡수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만 돼. <clears throat> 톡톡톡 두드리면 다 들어가.
씨발.
<laughs> 닦지 마. 아, 손을 닦아야지. <clears throat>
왜? 존나 열받네. 딱밤 차고 기절시켜볼라. 뭐 확. 아, 존나 짜증나네.
기절을 딱밤 시켜서 기절을 시켜.
웃기냐? 씨발. 나는 씨발 팔 이렇게 거지로 만들어 놓은 거. 아니 화상 아닌데?
<laughs> 화상이라고. 뻥순이. 뻥순이? <clears throat> 뻥순이.
오, 좀 스며드냐? 동영상 찍고 있어?
응.
이렇게 해줘야 돼?
아, 밖에 경치. <laughs>
밖에 경치 찍고 있다고?
밖에 경치 찍고 있었어. 사람 없구만 밖에. <clears throat> View. 이거 한강view 말고 이게 뭔 view냐? 산view? Sky view?
아니 mountain view 그래야 되나?
아, mountain view. 그래.
씨발 막 갖다 붙이네. 좆 같은 거.
<laughs> Mountain. 아, 봉순아? 봉순아. 봉순아.
아, 이 새끼 고추 고자 됐으니까 그냥 봉순이라 진 거야?
아니, 원래 처음에 봄에 주워왔어 얘를.
응, 응.
그리고 순해가지고 봄순이라고 지었거든?
아, 봄순이.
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발음이 어려우니까 봄순이 봄순이 하다가 봉순이 됐지 뭐.
이름 이쁘네.
<clears throat>